네, 6분의 시민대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케이 센터에서 사회복지사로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박원순 시장께서 민선 6기 비전과 약속을 담은 취임사를 발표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방금 취임사를 해주신 여섯 분의 시민시장님의 말씀들은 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취임사의 일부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저는 지난 6월 시민 여러분이 보여주신 사랑 덕분에 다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제 서울은 다시 시민이 시장입니다. 민선 6기 서울특별시장 취임식의 주인공, 또 민선 6기 4년의 주인공은 바로 천만 서울시민 여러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서울은 따뜻하고 안전하고 희망과 꿈이 있는 사람 제1의 도시 서울특별시로 나아갑니다. 전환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2년 8개월 동안 저는 서울시장으로서 시민의 안전과 행복이 최우선인 도시, 과거보다 현재가 행복하고 현재보다 미래가 더 행복한 서울을 만들기 위해 진력했습니다. 앞으로 오는 4년 동안 서울은 지난 2년 8개월보다 더 안전하고 더 풍요롭고 더 행복한 도시가 될 것입니다. 재난과 궁핍으로부터 안전하고 불필요한 경쟁으로부터 자유롭고 도시의 경제적 성장이 시민 모두의 보람이 되는 시민특별시로 나아갈 것입니다. 새로운 서울은 안전, 복지, 창조경제의 기반 위에 세워집니다. 상식과 원칙, 합리와 균형의 행정은 계속되고 혁신과 창조, 협치와 혁신의 시정은 흔들리지 않는 원칙이 될 것입니다. 행정적 편의와 효율, 외형적 성장과 이윤을 위해서 사람을 도외시하던 시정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 따뜻하고 실용적인 행정으로 시민을 편안하게 하는 그런 시정이 들어설 것입니다.
건물과 시설, 건설에 집중하던 낡은 경제, 외형적 성장에서 벗어나서 그 모든 것의 주인인 사람에게 집중되는 새로운 창조경제 시대로 나아갈 것입니다. 과거의 서울이 한강의 기적을 이루어 양적 성장의 전기를 마련했다면 새로운 서울은 지역과 마을의 기적을 이루어 질적 성장의 신화를 써내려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세월호는 우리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뼈아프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세상 그 무엇도 사람의 생명과 맞바꿀 만큼 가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시민 한 분 한 분의 삶이 안전해야 서울이 안전할 수 있습니다. 시민 한 분 한 분의 삶이 안전해야 대한민국이 안전할 수 있습니다. 시민이 서울입니다. 시민이 대한민국입니다. 시민이 생명과 생활에 대한 걱정 없이 꿈과 희망을 키울 수 있도록 돕는 일, 이것이 서울시가 존재하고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민선 6기 서울시는 시민의 안전한 삶을 시정의 제일가치로 삼을 것입니다. 재난과 사고로부터의 안전, 범죄와 공포로부터의 안전, 불공정과 부패로부터의 안전, 질병과 공해로부터의 안전, 빈곤과 비인간적인 환경, 불량한 먹거리로부터의 안전, 주거 불안과 일자리 불안, 교육 불안으로부터의 안전을 지키는 안전 서울로 나아갈 것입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지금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시대의 터널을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가계부채 1천조 원, 공공부채 1천조 원의 시대, 높은 실업률과 자살률, 낮은 출산율과 싸우며 초고령화 시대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경쟁과 속도가 지배하는 치열한 승부의 경기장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꿈과 희망을 접은 채 외롭고 지친 모습으로 고단한 시대의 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위기는 전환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 바탕은 바로 사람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서로 믿는 신뢰에 있습니다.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에 있습니다. 서울시는 사람에 투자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서로를 믿고 사는 공동체, 지역과 마을에 투자하겠습니다. 복지가 시민의 행복한 미래를 앞당기는 복지공동체, 복지특별시를 완성해 나갈 것입니다. 찾아가는 복지라는 대원칙 아래 현장 밀착형 사회복지 안전망을 펼쳐서 시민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찾아가는 복지 플래너는 시민 곁을 지키며 시민과 동행하는 다정한 친구가 될 것입니다. 서울에서 태어나는 순간부터 서울을 떠나는 순간까지 모든 시민이 품격 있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안전과 복지가 일상이 되려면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튼튼한 성장 동력이 필요합니다. 민선 6기 서울의 성장 동력은 서울형 창조경제입니다. 서울형 창조경제의 중심은 사람과 다양한 산업의 인프라입니다. 신촌, 홍대, 합정밸리, 상암 DMC, 동대문 창조경제 클러스터, 구로 지밸리, 개포 ICT 등 5대 창조경제 거점과 마곡, 창동상계, 홍릉의 3대 지식기반 허브는 성장의 든든한 뿌리가 되고 10만 창조인력을 키우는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서울형 창조경제는 성장의 과실을 시민 모두에게 나눔으로써 새로운 서울의 미래 100년을 이끄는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우리 앞에 놓인 이 과제와 목표는 결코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결코 쉽게 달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결코 우리가 좌절하고 이 자리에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공공에 대한 불신, 개발시대의 관행, 관료적 권위주의, 고정관념의 높은 벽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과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에 대한 회의와 좌절, 절망의 강이 우리 앞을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위기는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 우리 자신 앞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이렇게 우리 서울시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이 모든 불신의 강을 건너고 체념의 산을 넘어야 합니다. 자신부터, 내면부터, 작은 것부터 상식과 원칙에 기반한 작은 변화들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거기에서부터 신뢰를 쌓고 팀워크를 갖추어 나갑시다. 우리 모두가 당면한 위기를 함께 뛰어넘을 지혜를 모읍시다. 우리 모두 담대한 용기와 창조적 도전 정신으로 낡은 것을 깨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냅시다. 이 과정에서 혁신과 협치는 새로운 서울, 새로운 시대를 이끌 두 개의 날개가 될 것입니다. 민선 6기 서울시는 기본과 원칙을 무기로 중단 없이 혁신하고 전진할 것입니다. 이 사회와 자신의 삶을 각자 개선하고 함께 혁신할 때 희망은 다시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저를 비롯해서 서울시 공무원 모두가 혁신의 모범을 보이겠습니다. 혁신의 혁신을 거듭하여 서울을 세계적인 혁신도시의 모델을 만들겠습니다. 세계 시민들과 공직자들 그리고 공공기관 종사자들이 혁신을 배우러 서울로 찾아오도록 전진 또 전진하겠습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이 모든 일을 저와 공무원들만의 힘으로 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해주셔야 가능한 일입니다. 이제 박원순 서울시정 2기 새로운 서울의 식탁이 마련되었습니다. 시민 여러분, 이 식탁에 고정 손님으로 초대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식탁에는 우리의 파트너인 시의회는 물론이고 시민사회, 재계와 노동계, 전문가와 이해관계자 누구나 참여자입니다. 모두가 둥근 식탁에 둘러앉아 함께 문제를 논의하고 함께 해결점을 찾아갈 것입니다. 이제 저는 기본과 원칙, 합리와 균형이라는 잣대를 횃불로 삼아 가장 낮은 곳으로, 지역으로, 마을로, 시민의 삶 속으로 뚜벅뚜벅 걸어 들어가겠습니다. 천만 시민 한 분 한 분의 꿈을 소중히 하고 시민들이 보내주신 많은 취임사들을 가슴에 새기겠습니다. 앞으로 4년 오로지 시민을 모시고 시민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시 시민이 시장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시장님의 취임사를 통해서 시민이